오늘은 닭볶음탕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닭은 일 점 이 킬로그램 준비했고요. 기름기가 많은 껍질 부분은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줬어요. 끓는 물에 맛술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닭 넣어주세요. 잡내 제거를 위해서 오 분만 데쳐줄게요. 자, 이제 양념장 만들어줄게요. 고추장 두 스푼, 고춧가루 다섯 스푼, 맛술 네 스푼, 양조간장 네 스푼, 굴소스 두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물엿 두 스푼, 다진 마늘 네 스푼, 다진 생강 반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후춧가루. 이 양념장은 삼십 분 전에 미리 만들어 놓으면 더 맛있어요. 자, 이제 채소 썰어줄게요. 감자는 작은 거라서 반만 썰어줄게요. 닭볶음탕에 표고버섯 넣으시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. 냄비에 아까 데쳐놓은 닭 넣어주세요. 여기에 감자, 당근, 표고버섯 넣어주세요. 여기에 물 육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다 넣어주세요.
이렇게 넣고 물이 끓을 때까지 강불로 끓여주세요. 자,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은 중불로 줄이고 뚜껑 닫고 이십 분 더 끓여줄게요. 자, 이십 분 돼서 양파 넣어줄게요. 이렇게 양파 넣고 오 분만 더 끓여줄게요. 자, 이제 여기에 대파, 청양고추, 홍고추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대파랑 청양고추 넣고 삼 분만 더 끓여주시면 돼요. 자, 닭볶음탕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자. 음. 와, 양념 끝내준다.